생각보다 훨씬 처음 동작 하셨을 때보다 가벼워지셨을 거예요.
골반을 세워 앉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지금 스트레칭 하고 싶은 팔, 손을 반대쪽 어깨에 얹어요. 그리고 팔꿈치를 거의 어깨 높이 정도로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이제 손은 떨어뜨릴 거예요. 위치를 설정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. 이때 어깨가 앞으로 빠지지 않고 제자리에 두는 거예요. 제자리는 내 몸통 같은 선상에 넣어두는 겁니다. 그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요. 팔꿈치를 잡고 팔뼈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쭉 반대쪽으로 당겨보세요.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팔을 쭉 뻗어보는 겁니다. 이때 뒤로 찔러 넣는 느낌이 아니라 어깨를 다운 눌러주고 쭉 뻗어주는 거예요. 어깨를 으쓱하지 않게 눌러주고 쭉 당겨지지 않게 뻗어요. 이때 반대손은 당겨내는 힘을 쓰고 미는 쪽도 밀어내는 힘을 써야지 앞이 찍히는 게 아니라 뒤쪽이 늘어날 수 있어요. 쭉. 자, 같이 힘을 써볼게요. 오 대 오의 힘으로 이때 이 손바닥은 바닥을 보셔야 돼요. 다시 접고 둘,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길게 뽑아내요. 이때 어깨를 뒤로 아래로 계속 눌러내는 상태로 유지해주세요. 셋. 자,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내 팔은 삼십 도 앞쪽으로 뻗어져 있는 거예요. 다시. 그리고 여기서 너무 다 했다 하면 몸쪽으로 팔이 가기 싫은데 이 반대팔의 힘이 조금 더 세져서 당겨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당겨진다. 쭉 당겨냅니다. 어깨 다운 해주셨죠? 그대로 밀어내고 십 초로 유지해요. 자, 이 당겨주는 팔도 이두에 힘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십, 구, 팔. 어깨를 계속 다운시키고 그대로 손목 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. 쭉 당기지 마시고 어깨를 다운해주고 그대로 풀어내봅니다. 그리고 팔을 들어보세요. 생각보다 훨씬 처음 동작 하셨을 때보다 가벼워지셨을 거예요. 그러면 오늘 동작 하루에 정말 가볍게 십 초 이상, <laughs> 십 초씩 최소 세 번 한번 반복해 보시면서 여러분 운동하실 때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